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42절에서 47절입니다. 마가복음 15장 42절에서 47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진정한 신앙인의 참 고민이 있다면 왜 나는 믿는 대로 살지 못할까? 나는 왜 믿음과 실천이 다를까? 이렇게 신앙의 괴리를 느끼는 것, 이게 우리가 큰 고민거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이 고민을 우리가 멈추면 사실은 안 돼요. 또 이 고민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수렁에 빠져서도 안 돼요. 사실 이 신앙의 괴리를 느끼면서 나는 왜 이렇게 살지 못할까? 믿음대로 살지 못할까 하는 이 고민은 사실은 건강한 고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장을 위한 건강한 고민. 어쩌면 이 고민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성장하지 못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 고민이 있기 때문에 왜 나의 믿음과 신앙은 다를까 하는 이 고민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조금씩 조금씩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진지한 이 고민, 신앙의 괴리에 대한 이 고민은 굉장히 건전한 이 고민이고 우리의 성화의 과정, 우리의 성장의 과정에 있어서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화되기 위해서, 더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해요. 그리고 신앙의 훈련도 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신앙 훈련과 성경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주의할 점이 있어요. 간혹 우리가 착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 공부의 한 부분 그리고 훈련의 한 과정을 끝나면 우리는 무언가 대단한 걸 성취했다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일정한 목표에 도달했다, 나는 달라졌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성경 공부를 끝냈다, 어떤 한 과정을 끝냈다, 이거는 우리 신앙이 가져야 될 그 목표와 이 기준을 지적으로 이해하는 과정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제자훈련을 한다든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이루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성장했다가 아니라 지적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내가 자라야 될 과정, 내가 얼만큼 성장해야 되는가, 이것을 지적으로 이해하는 것이지 결코 우리가 그 과정 가운데 도달한 건 아니에요. 근데 간혹 그런 착각을 해요. 성경 공부가 끝나면, 제자훈련이 끝나면 나는 뭐 굉장히 달라졌다, 아니면 내가 어떤 목표를 이뤘다 생각하는데 그게 전혀 아니란 말이죠. 성경 공부가 끝나도 제자훈련이 끝나도 여전히 우리에게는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믿음과 이 실천이 괴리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배웠던 성경 공부, 또 우리의 지적인 수준, 또 지적으로 배웠던 그것들이 진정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이냐? 분명 삶으로 나타나야 돼요. 삶으로 나타나줘야지 우리가 배운 것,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온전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실천으로 옮겨지는 이 믿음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 결단입니다. 결단. 신앙적인 결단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오늘 자기 인생의 여정에서 아주 중요한 결단을 통해서 마침내 믿음과 지식을 실천으로 옮기는 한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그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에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 우리가 잠시 읽어볼까요? 잠시 저희가 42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2절, 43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누구라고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리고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다, 이 말은 뭐냐면 아리마대는 이 지명이에요, 지명. 그 당시에 지명의 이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다 그러면은 아리마대에서 태어난 사람 요셉, 아리마대 출신의 요셉, 이런 말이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어요. 제가 43절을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누구라고요? 존경받는 공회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존경받는 공회원. 이 공회원을 쉽게 얘기하자면 오늘날 국회의원 같은 거예요. 어쩌면 국회의원보다도 더 높은 자리예요.
이 공회원의 자격은 무엇이냐면 이게 쉽게 뽑히는 것도 아닐 뿐더러 공회원이 되면 어떤 나라의 일을 다루고 정치적인 일도 다루지만 법적인 것까지 이 공회원들이 처리를 합니다. 그만큼 오늘날 국회의원보다도 더 굉장한 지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공회원이었어요. 그 당시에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거기다 더해서 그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 그 말이 뭐예요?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다렸던 사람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또 신앙의 사람이었다, 이런 말일 수 있죠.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삶의 현장에서, 그의 삶의 현장에서 자기의 신앙을 드러내놓고 고백하지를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그의 신앙과 삶이 괴리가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아마 그는 고민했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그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의 결단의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결단합니다. 자기의 신앙을, 자기의 지식적인 신앙을 결단을 통해서 그런 실천으로 옮겨나갑니다. 자, 우리의 신앙이 삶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삶이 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결단입니다. 결단. 자, 그럼 어떤 결단이 필요합니까? 첫 번째는 공개적으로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신앙 고백을 하고자 하는 그런 결단을 내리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복음서를 쭉 읽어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야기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십자가 사건 이전에 아리마대 사람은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의 이름은 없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십자가 사건 이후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오늘 본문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등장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는 아마도 자기의 정체를 숨기고 살았던 크리스찬 가운데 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가 신앙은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지만 그는 자기의 신앙을 숨기며 살았어요. 그 근거를 요한복음 19장 38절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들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뭐라고요? 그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있는 비밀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왜 그가 그의 신앙을 숨겼느냐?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한마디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밝혔을 때 갖게 될 불이익. 그 당시에는 진짜로 불이익이 있었습니다. 만약 크리스찬인 것이 밝혀졌다면 그에게 어떤 불이익이 있었을까요? 일단 그는 출교를 됐어요. 공회원의 자격은 박탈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시민으로서의 자격도 박탈당합니다. 모든 사회적인 지위, 그의 삶이 끝장나는 거예요. 그런 불이익 때문에 그는 그가 크리스찬이라는 사실, 예수의 제자라는 사실을 밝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마침내 용기를 내었습니다. 43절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당돌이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당돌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마음을 굉장히 담대하게 먹었다는 거죠. 자기의 결단을 내리고서 그 결단 내린 그 마음을 가지고 그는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고백하기로 결단을 내린 겁니다. 그리고 당돌이 그는 예수의 시체를 내어달라고 공개적으로 요청을 합니다. 사실 공개적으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걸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누굽니까? 일반 그게 아니에요. 꽤 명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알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의 얼굴만으로도 아, 이 사람이 공회원이구나 하는 것을 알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는 그것을 무릅쓰고 당돌하게 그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공개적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게 왜 중요합니까? 왜 공개적으로 우리의 신앙을 선언하는 게 왜 중요해요? 여러분 직장생활 하실 때, 여러분이 사회에서 사실 때 여러분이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을 공개하십니까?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나는 예수 없이는 못 삽니다. 이런 공개적인 고백을 하십니까? 근데 여러분, 이 공개적인 고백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있습니다. 서로 사랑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진정한 사랑을 이루려면 부부의 연을 맺어야 돼요. 그리고 부부의 연을 맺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결혼식이라는 걸 해야 돼요. 아무리 그들이 서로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결혼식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떤 관계가 될까요? 여러분, 왜 결혼이 필요합니까? 결혼식이 필요합니까? 이 공개적인 이 선언을 통해서, 부부의 언약을 맺는 이 공개적인 선언을 통해서 부부됨을 당당하게 만민에게 공포하는 거죠. 많은 사람에게 선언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는 남녀가 당당해지는 거예요. 만나는 게 더 이상 부끄럽지 않아요. 부부이기 때문에 함께 있어도 함께 잠을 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죠? 하지만 이 결혼식이라는 공개적인 선언을 안 했어요. 떳떳하지가 못합니다.
숨어 다니면서 연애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을 올리지 않은 이 결혼식은 언제라도 헤어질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거예요. 언제라도 갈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냥 깨끗하게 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사랑을 넘어선 이 부부 생활은 이 결혼식을 통해서, 공개적인 이 결혼식이라는 선언을 통해서 더욱더 공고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견고해지려면, 우리의 신앙이 강해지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공개적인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도 필요해요. 나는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우리가 선언하고 나면 우리가 견고해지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전에는 크리스찬이라는 걸 숨기면 내가 크리스찬답지 않은 행동을 해도 전혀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 그냥 숨겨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공개적인 선언을 하고 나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선언하고 나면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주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조금 더 단순한 지식, 단순한 배움, 단순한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결단하는 거예요. 어떤 결단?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신앙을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나의 이웃에게, 나의 직장 동료에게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을 정말 확실하게 공개적으로 밝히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더욱더 견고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